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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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안돼! 아씨.
아, 저거 안 죽나?
어, 죽일 것 같은데? 오케이. 아씨, 러쉬도 못 먹었어?
아, 씨.
뭐야. 와, 더블 킬. 아, 이 새끼 왜 자꾸 일로 와?
완전 개싸움 됐네, 이거.
어? 뭐야.
베인 트리플 킬 먹었네.
끝났네, 이거? 아, 뭐야. 어?
싸워주면 안 되는데.
아, 끝났네. 저렇게 되면.
나 지금 블루 줘라, 블루. 나 카타 아장 낼게, 그냥.
확실해?
응.
어. <laughs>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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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그거 잡아야 된다.
와, 왜 케이틀린 안 오는 거야?
무조건 잡아야 돼. 아, 진짜, 씨.
왜 안 오는 거야? <laughs> 어, 그레이브즈가 있다. 아, 내가 그쪽으로 가긴 가는데. 간다, 간다, 간다. 그쪽 간다. 그대로 올라와.
응, 응. 뛰어. 아, 까비. 오케이.
무조건 잡아야 돼, 이거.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아, 끊었다. 아씨. 간다. 오케이. 나이스.
뭐지.
어, 죽는 거 아니야? 오.
에코를 믿으라 그랬잖아.
<laughs> 아, 진짜 잘 봐줬다, 진짜.
<laughs>
<laughs>
아,
아, 이거 보시 큰일 났네, 이거.
와.
뭐야, 이거 레넥톤.
베인이 집에 갈라나?
뭐야, 레넥톤.
아, 지금 가네, 씨.
나이스. 이렇게 하나씩 풀어주는 거야. 아, 뭐야, 얘. 아. 아, 그레이브즈 뭐야. 아, 구 레벨이야, 구 레벨.
아, 자리 지키고 좀 사리면 괜찮아, 이거.
그레이브즈.
음, 쟤 무조건 따야 된다. 고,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오케이. 어? 오늘 내가 먹네?
그렇지.
아, 나는 씨.
아, 너무 컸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그렇지. 벨포즈.
오케이, 들어왔다.
그렇지. 그거지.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아, 나 그레이브즈. 아, 씨. 자, 갔다 와야 되는데 이거 갈 수가 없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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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들었어.
아, 가렌 궁 없나? 뭐야? 우선 두 명은 죽여야 된다.
아, 뭐야 갑자기. 와. 오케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이거 이거 이거.
아씨.
<laughs> 아, 큰일났네 이거. 궁도 없어요.
애들이 너무 컸다. 그렇지.
오케이. 우와, 씨. 우와. 나 왜 점프를 안 해?
아씨. 궁이 이제 돌았네. 아,
아, 망했다 이거.
점프로 온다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야야야야야야. 아, 이제 또 카타가 크네, 씨. 어.
아, 아직 안 끝났어.
아, 이게 맞아? 와! 야야야! 아, 나, 씨. 저 베인이 왜 나와, 베인이. 우와, 씨. 반응 속도 쩔었다.
아,
와, 씨.
넥서스가 살아있는 한 게임은 끝나는 게 아니야. 애들이 멘탈이 좋은데, 근데?
그러니까. 어, 야, 야, 어, 뭐야, 뭐야.
포기하는 애들이 없네.
가렌 뭐야. 오, 좋았어.
한 번 더! 어, 쟤 속박 먼저 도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물리지 좀 마. 아, 씨.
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와드도 안 받고.
오라차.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얜 죽었고.
오케이.
죽었고, 다 잡았다, 이거. 대박이다.
나이스.
이겼다고 생각하겠지?
오케이, 바리. 이거 먹고 무조건 무조건 베인.
왔다. 그렇지.
어디 갔어? 와, 죽을 순 없지.
그렇지.
안돼. 안 죽었다. 대박이다.
좋았다. 미드.
뭐야 이거. 오케이, 물어 물어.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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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안돼. 아, 이거 해주자.
아, 씨.
아니, 가렌 왜 쭉 뺐어?
저 쫄았어, 씨.
아씨, 제대로 들어갔는데 궁 돌아가지고 그걸 쫄아서 가네.
어, 가, 아, 갔다 와야지, 씨.
어, 그래 보죠. 베인.
빼놓는다. 오케이.
우와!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못 잡나? 못 잡는다고?
야, 침착해. 죽으면 안 돼, 일단.
오케이, 잡았다.
그렇지.
나이스.
이거 오는 거 뻔히 알면서 저 케이틀린 저 집에 가네.
베인, 베인, 베인. 케이틀린 이거 쓰레기인데? 간다.
그, 그, 그.
잡어, 씨. 잡어, 무조건 잡어.
잡아, 잡아, 잡아. 럭스, 럭, 럭스도 있다. 그렇지.
무조건 잡어!
오, 이거 이겼다, 이겼다, 이거.
발이 쭉쭉!
<laughs> 그렇지, 이겼다.
오랜만에 나온다.
부시에 들어갔을 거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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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오케이, 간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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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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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고고.
오케이, 바리!
그렇지.
어, 자크라고. 어, 간다, 간다, 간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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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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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 갔어, 얘? 아, 씨. 야, 아니야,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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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뛰어, 뛰어, 뛰어.
오케이, 바리!
그렇지.
야, 캐틀린 쭉쭉 빼라. 쭉쭉 빼라. 여기, 여기 해결한다. 쭉쭉 빼라. 럭스, 럭스, 럭스.
고고. 그렇지.
오케이, 이거라도 잡았어. 느려졌지? 좋았다. 야, 이거 씨, 자크 캐리인데?
좋아. 좋아. 자, 다이브 간다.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갔어?
타워, 타워, 타워. 오케이.
오케이. 어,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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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베인, 베인, 베인.
뭐야, 베인.
어? 카타, 카타, come on. 흐름 탔어, 지금 니네. 아이고. 어디 갔냐? 그레이브즈?
그렇지.
오케이, 바리. 널 위해서 궁 아꼈다, 내가. 오케이. 나 궁 돌았다.
응.
간다.
응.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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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바리!
그렇지.
<laughs> 아, 오늘 신이 내렸는데? <laughs> 점프 정확도 장난 아닌데, 이거?
근데 같이 싸우는 꼴을 못 보네, 저건. 케이틀린은.
야, 베인이, 야, 그렇게 했는데 가면 안 되지. 아, 아, 쟤는 또 뭐야?
야, 야, 온다.
야, 야, 야. 와, 씨.
죽으면 안 돼. 아무도 죽으면 안 돼.
아, 나 집에 좀 갔다 와야 돼. 아, 그레이브즈가 들어와 버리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아, 하나 버리고, 억제기 하나 버리고, 잠깐만.
아, 이거 설마 안 되는 거야?
오케이, 바리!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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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베인, 카타리나, 씨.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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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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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그렇지.
어디 갔어? 우와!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죽으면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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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에너지, 에너지. 야, 이거 이런 게임을 한다고, 이거?
네. 아직 안 끝났어.
아, 억제기 두 개나 날라갔네? 와,
계속 잡어.
글로 피하면 죽지.
그렇지.
어, 지금 신중해, 다들.
오케이.
한방 노린다, 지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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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물었다! 제대로 물었다, 베인. 베인, 베인. 오케이, 오케이. 베인 물었다.
네. 카타. 오케이. 레넥턴, 레넥턴, 레넥턴.
레넥톤? 자, 레넥톤 버려.
아, 아니야, 쟤네. 디- 딜러가.
자, 자, 그레이브즈.
딜러한테 못 가게, 무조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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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사 초, 삼 초.
해, 써.
워모그, 워모그, 워모그. 기다려, 기다려. 이걸 버려야 된다고?
아, 가래 놓는다, 가래 놓는다.
오케이, 바리! 물었다, 물었다. 베인 물었다. 오케이, 바리! 다 뺏었어. 다 뺏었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얘까지. 대박.
나이스.
쩔었다, 이거.
<laughs>
<laughs> 발이 쭉쭉.
잘했다. <laughs> 아주 좋았다, 아주 좋았다.
어? 어?
이거 밀어, 밀어, 밀어. 계속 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잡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디가?
타 밀어, 타.
어디가? 어디가? 나이스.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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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이거를? 베어놨다 베어놨다.
밀어, 밀어, 밀어.
오케이 오케이 바리.
아, 케이틀린 쟤는 진짜.
바론 바론 바론. 제발 와라. 무조건 먹어야 돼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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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오, 죽으면 안 된다.
잠깐만, 재정비 한번 해야겠는데.
잡아, 잡아, 잡아.
위에, 아, 본진에 누구 있다.
바로 밀어, 바로, 바로. 바로 잡아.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가렌짱
그렇지.
어디가?
아, 이걸 걸리네, 씨.
오케이, 이거 다 잡어. 나이스. 오케이, 다 잡았다 이거.
오케이.
나이스.
라인 이렇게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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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야, 이걸 이긴다고?
와, 씨. <laughs>
아씨.
대박이었다, 진짜, 이거.
오케이 바리 지지.
<laughs>